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9장 말씀입니다. 욥기 39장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산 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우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리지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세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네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네 타작마당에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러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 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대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소리에 머물러서지 아니하고 나팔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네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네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욥기 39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욥기 38장을 이어서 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욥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세계의 창조물을 하나하나 예를 들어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지혜와 힘과 능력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시고 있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비교할 수 없는 힘과 능력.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의 힘은 세상의 힘과 비교될 수 없느니라. 나의 능력은 너희가 가늠할 수가 없느니라. 세상 모든 만물이 내게 속해 있고 세상 모든 만물이 나의 손에 다스림을 받고 있나니 너희가 그것을 알 수가 없느니라. 너희는 내게 배우라. 너희는 내게 엎드리라. 너희는 내게 귀를 기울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나의 힘과 능력이 보일 것이고 들려지리니 그 힘과 능력이 너희 가운데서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리라.
비교할 수 없는 힘과 능력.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의 힘은 세상의 힘과 비교될 수 없느니라. 나의 능력은 너희가 가늠할 수가 없느니라. 세상 모든 만물이 내게 속해 있고 세상 모든 만물이 나의 손에 다스림을 받고 있나니 너희가 그것을 알 수가 없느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교할 수 없는 힘과 능력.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의 힘은 세상의 힘과 비교될 수 없느니라. 나의 능력은 너희가 가늠할 수가 없느니라. 세상 모든 만물이 내게 속해 있고 세상 모든 만물이 나의 손에 다스림을 받고 있나니 너희가 그것을 알 수가 없느니라. 세상 모든 만물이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세상 모든 만물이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다스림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너희는 내게 배우라. 너희는 내게 엎드리라. 너희는 내게 귀를 기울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나의 힘과 능력이 보일 것이고 들려지리니 그 힘과 능력이 너희 가운데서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리라. 여호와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 온 우주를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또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는 잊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백성을 가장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를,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힘과 능력을 경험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들을 보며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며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여호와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복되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요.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비교할 수 없는 힘과 능력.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의 힘은 세상의 힘과 비교될 수 없느니라.
나의 능력은 너희가 가늠할 수가 없느니라. 세상 모든 만물이 내게 속해 있고 세상 모든 만물이 나의 손에 다스림을 받고 있나니 너희가 그것을 알 수가 없느니라. 너희는 내게 배우라. 너희는 내게 엎드리라. 너희는 내게 귀를 기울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나의 힘과 능력이 보일 것이고 들려지리니 그 힘과 능력이 너희 가운데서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랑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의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가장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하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여 여호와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여호와 하나님으로 부족함이 없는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